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윤입니다. 네, 오늘은 재미있는 강좌 시간입니다. 몇 가지 혼동되시고 어렵게 지금 생각하시는 개념들을 좀 빠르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기차의 승압이 왜 필요하냐? 400V, 800V. 자꾸 800V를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타이칸도 그렇죠. 그리고 리막 오토모빌리가 최근에 주목을 받는 것도 800V 시스템을 이제 대중화하겠다. 그래서 그 기술을 빠르게 지금 양산화 직전에 선보이고 있어서 유럽의 모든 제조사들, 또 현대도 거기 가서 800V 시스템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왜 승압을 해야 되는가? 이 개념이 좀 모호하실 수 있어요. 배터리 용량 뭐 64kWh, 뭐 80kWh, 이 용량이 중요한 거 아니야? 그러면 뭐 전기 공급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배터리 용량대로 하면 되지. 볼트가 왜 중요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릅니다. 자, 그러면 이 전기, 전력에 대해서 좀 기본적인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 전력이라는 것은요, 전력에서 가장 기본적인 공식이 P는 V 곱하기 I입니다. 전력은 볼트 곱하기 전류입니다. 그리고 또 전류를 구하는 공식은 I는 V분의 P. 그러니까 전류를 구하려면 전력에서 볼트로 나누면 전류를 구해집니다. 자, 이걸 왜 알고 있어야 되냐면 전압이 뭐고 전류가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전력을 공급하려면 전압만 중요한 게 아니고 또 전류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두 가지가 같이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 요소가 필수적으로 작용을 해야 전력이 공급이 되는데, 이 전력 공급을 얼마나 원활하게 하느냐는 전압이 얼마냐, 전류량이 얼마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그럼 전압은 뭘까요? 전압은 여러분들이 물로 비유하면 수압과 같습니다. 그럼 전류는 뭘까요? 전류는 물을 보낼 때 사용하는 호스의 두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물의 압력, 이걸 다시 말해서 전압은 전기의 압력입니다. 같은 호수에서 수압을 높이면 그 수압을 높인 호수는 더 멀리 같은 시간에 더 많은 양의 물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세차장 가실 때 제일 먼저 확인하시는 게 뭐죠? 여기 수압이 얼마입니까? 아, 60바입니다. 그러면 에이, 다른 데 가야 되겠다. 여기 얼마죠? 120바입니다. 오케이, 여기야. 자, 이렇게 판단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수압이 높으면 같은 시간에 더 많은 물이 더 멀리, 더 강하게 나오기 때문에 세차 효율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때가 잘 날아가죠. 그래서 세차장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수압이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십니다. 전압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럼 전류는 뭐냐? 같은 동일한 수압일 때 물의 양을 증가시켜서 더 많이 공급하려면 어떤 방식이 있습니까? 호스의 직경을 넓히면 됩니다. 두께를 두껍게 해서 더 많은 양을 공급하게 하면 됩니다. 이게 전류예요. 자, 그러면 400V 시스템에서 4000W의 전력을 공급하려면 전류가 어느 정도 필요할까요? 400V니까 곱하기 4000을 만들려면 10의 전류, 10A의 전류가 필요합니다. 800V에서는 얼마나 필요할까요? 800V에서 4000W의 전력을 공급한다. 4kW죠, 4000W는. 그렇게 가정을 하게 되면은 800V니까 4000을 만들려면 곱하기 5, 5A의 전류만 있으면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다시 말해서 이 같은 호스에서 압력을 두 배로 높이게 되면, 수압을 두 배로 높이게 되면 물의 양이 두 배가 같은 시간에 공급이 되면서 더 멀리 더 강하게 나가듯이 전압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압을 높이게 되면 같은 두께의 전선에서 전력을 두 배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전류량을 공급을 해도 전압이 높아지면 수압이 높아진 호스처럼 전기의 양도 전력도 두 배로 공급이 될 수 있다. 자, 그러면 같은 4000W를 공급을 한다라고 치면 400V에서 사용되는 전선의 두께와 800V에서 사용되는 전선의 두께는 어떻게 차이 날까요? 800V에 사용되는 전선의 두께가 400V를 사용하는 전선의 두께의 절반 정도여도 동일한 4000W의 전력을 공급하는데 문제가 없게 됩니다. 이게 승압을 하는 첫 번째 요소입니다. 전선을 더 얇게 사용해도 동일한 전력을 공급할 수가 있고, 또 같은 전선을 사용하게 되면 두 배의 전력을 공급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전기차도 내연자동차랑 똑같습니다. 전력이 더 많이 공급이 돼야 더 높은 성능이 구현이 됩니다. 내연자동차 어떻습니까? 배기량을 키우고 터보차저 AR 비율을 높여서 터빈을 강하게 돌려서 컴프레셔로 압축 공기를 막 공급을 하게 되면 산소 센서가 야, 이만큼 들어왔으니까 연료 이만큼 공급해서 연료 들어와가지고 빵빵빵빵 터지면 성능이 그만큼 출력이 팍 올라가게 되죠. 마찬가지로 같은 시스템에서 승압을 하게 되면 그 시스템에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양이 늘어납니다. 늘어나는 만큼 전기 모터를 강력하게 돌릴 수 있으니까 스포츠카의 강렬한 출력이 나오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 킬로와트 일의 총량 PS, HP와 같은 개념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성능 전기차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이 전기도 손실이라는 게 발생을 합니다. 전기가 손실을 발생한다고. 예. 이 전기에는 저항이라는 게 있습니다. 직류 같은 경우에는 이 저항 R이라는 값이 이제 전기의 손실을 발생시키는 요인이고요. 교류 같은 경우에는 이것보다는 좀 더 복잡한 손실들이 발생을 합니다. 예, 기본적으로 R, 저항에서도 발생하지만 L, 유도에서도 발생하고 C, 충전에서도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교류에서 이제 R은 직류와 같이 완전한 손실뿐이지만 L과 C는 리액턴스라 그래서 이게 손실이기도 하지만 또 손실이 아닐 수도 있는 좀 복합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그 R처럼 뺄 수 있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래서 요 세 가지를 합쳐서 그냥 이건 임피던스라고 규정을 합니다. 그래서 교류에서 발생하는 손실을 임피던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복잡하니까 간단하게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손실률을 어떻게 전기에서는 계산을 하냐면 P 전력 로스는 I, 다시 말해서 전류의 제곱 곱하기 R 저항, 이렇게 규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4000와트의 전력을 공급을 하게 되면 이게 부하, 다시 말해서 그 전기를 받아서 출력으로 내는 그 최종 그 목표, 말하자면 소비자죠. 예, 소비자에게 도달할 때까지 공급자가 4000와트를 공급을 했는데 그 도달하는 과정에서 이 R 저항이라는 마진, 띄어먹는 유통업자들 때문에 손실률이 발생을 한다는 얘기인데, 이 손실률을 뭐 계산하기 좋게 4 정도라고, 4옴 정도라고 잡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P loss는 I 제곱 곱하기 R, 이 공식대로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보면 4000와트를 400V 시스템에서 전력을 공급할 때 10A가 필요하다고 했으니까 그 10A의 제곱하면 100이 되겠죠? 그리고 곱하기 4, 저항의 그 수치에 해당하는 4를 곱하게 되면 최종적인 손실률은 400W가 됩니다. 자, 그럼 반면에 800V는 어떻습니까? 800V 시스템에서 4000W를 공급하게 되면 필요한 전류량은 5A입니다. 그럼 5A의 제곱 곱하기 저항 4니까 25 곱하기 4는 100W가 됩니다. 자, 손실률을 비교해보면 어떻습니까? 4분의 1밖에 되지 않죠? 두 배로 올리게 되면 4분의 1. 다시 말해서 25%가 된다는 얘기니까 2배 2의 제곱, 4배나 손실률이 줄어든다. 이 계산에 따르면은 승압을 4배로 하게 되면은 손실률은 몇 배가 됩니까? 16배로 낮아집니다. 8배로 올리면 64배로 낮아집니다. 10배로 승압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100배로 손실률이 낮아지게 됩니다. 여기에 핵심이 있어요. 승압을 하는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전기차 같은 경우는 배터리에 한정된 전력을 얼마나 잘 쥐어짤 수 있느냐인데, 이러려면 손실률을 최대한으로 줄여야 됩니다. 최대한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다른 방법 없어요. 승압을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업체들이 왜 승압을 해야 되느냐? 전력을 보다 더 얇은 전선으로 원활하게 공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니면 같은 시스템에서 두 배에 해당하는, 여기서 이제 두 배로 승압했을 때 얘기입니다. 두 배에 해당하는 전력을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승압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손실률을 제곱으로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승압한 배율의 제곱으로 낮아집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때문에 승압을 하려고 하는 거죠.
자, 요 정도까지만 이해하시면 아, 왜 800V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제조사에서 막 연구를 하려고 하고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에 가서 기술 좀 주세요 하는지를 이해하시게 되는 겁니다. 이거보다 더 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이과 출신이 아니시고 이제 문과 출신이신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뭔가 이거 연관이 돼 있고 아, 뭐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아. 전력이 V 곱하기 I라고? 자, 볼트와 전류를 곱하면 전력이 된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야. PS는 토크 곱하기 회전수. 이 얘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저보다 제가 말하기 전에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천재십니다. <laughs> 맞습니다. 예. 이 출력 개념과 이 전력의 개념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킬로와트로 출력을 표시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겁니다. 자, 이 P 전력을 구할 때 이 전압과 전류가 곱해진 최종적인 그 값이 전력입니다. 마찬가지로 토크 곱하기 회전수가 자동차의 출력, 마력이라는 전체의 그 힘의 총량, 그러니까 그 자동차가 할 수 있는 일의 총량을 표시하는 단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토크라는 게 자동차의 출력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힘이니까. 그럼 토크는 무슨 힘이냐? 실린더에서 폭발을 합니다. 그럼 팍 하고 폭발하는 힘으로 내려오겠죠? 그러면 이게 직선 운동입니다. 그 직선 운동을 뭐가 바꿔줍니까? 크랭크축이 회전 운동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회전 운동으로 바꾸면서 이 회전할 때 비트는 힘, 얼마나 비트는 힘이 강하냐가 토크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그 비트는 힘이 강하면 강할수록 출력이 높아지는 거잖아. 그럼 토크가 곧 출력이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토크가 출력이라고 얘기하는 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토크에는 시간의 개념이 없습니다. 시간의 개념이 없는 힘의 단위고 출력은 시간의 개념으로 결정되는 일의 총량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달라요. 하나 비유를 들어볼게요. 가정에서 흔히 자기야, 여보, 이거 좀 따줘 하면서 꿀병이나 파스타 소스병 가지고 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거를 남성의 힘은 토크가 강하니까 엽니다. 아, 토크가 강해. 힘이 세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게 이제 토크의 개념이긴 한데, 병을 열어달랄 때 전제 조건이 안 붙습니다. 이거 3초 만에 따줘, 5초 만에 따줘, 10초 만에 따줘, 이런 전제 없습니다. 이걸 가지고서 뭐 10초 만에 따던, 뭐 30초 만에 따던, 어떤 때는 뭐 몇 분, 한 4, 5분 만에 그냥 겨우겨우 따던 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토크라는 개념은 이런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요걸 좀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뭐 말이 좀 우습지만 병따기 그 공장이 있다고 <laughs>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1시간 안에 100병의 병을 따야지만 이 직장에 취직해서 월급을 받을 수 있다. 예. 그렇게 전제를 한다 그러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 병을 딸 수 있는 힘이 있느냐 없느냐도 중요하지만 뭐가 더 중요하냐면 1시간 안에 100병을 딸 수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이 힘이 강해서 그 병을 얼마든지 딸 수 있는데 이 힘의 지속성이 없어요. 그래서 1시간 안에 20병밖에는 못 땁니다. 20병 따고 났더니 손이 막 부들부들 떨려서 더 딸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은 그 직장에서 일을 할 수 없는 거죠. 월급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 자격이 없는 겁니다. 하지만 그 사람보다는 힘이 약한데 이 사람은 힘의 지속성이 있어요. 그래서 뭐 병을 그 사람보다 빨리 뭐 이렇게 좀 힘있게 못 따지만 어쨌든 1시간 안에 100병을 딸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일을 할 수 있어요. 이 사람은 취직해서 월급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토크의 개념과 출력의 개념은 이렇게 다릅니다. 그래서 단순히 힘을 내는 것과 시간 안에 얼만큼의 그 힘을 바탕으로 일을 할 수 있는가가 출력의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힘이 세고 지속력도 있으면은 더 그 사람은 훌륭한 일꾼이 아니냐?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출력을 높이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같은 토크에서 회전수를 이만큼 더 끌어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같은 회전수에서 토크를 이만큼 더 끌어올리는 겁니다. 가장 이상적인 건 토크와 회전수를 같이 끌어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 비율만큼 출력은 크게 향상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전력도 토크에 해당하는 힘인 전압을 높이면 전류량이 같다고 해도 그 높아진 전압만큼 전력량이 올라갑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죠. 반대의 경우가 뭡니까? 전압은 똑같은데 이 전류량, 암페어를 늘리게 되면, 전류량을 늘리게 되면 전력량도 높아집니다. 그런데 이 전류량을 높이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회전수를 막 한없이 높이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이 고속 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구가 받는 부하가 굉장히 커집니다. 마찬가지로 전류도 마찬가지예요. 전류를 높이게 되면, 전류량을 이제 많이 공급을 하게 되면 전선도 두꺼워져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실량도 크게 제곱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기차의 경우는 전류를 높이는 방식보다는 전압을 높여서 전력량을 높이는 이 방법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다라고 해서 사용이 되고 있는 것이죠. 아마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짐을 날라야 되는데 좀 힘이 약한 두 인부를 쓰게 되면 어떻습니까? 힘이 약해서 이렇게 한 사람이 드는 짐이 많지가 않은데 두 사람이 와서 일을 하니까 일당도 두 사람을 줘야 되고 식사 시간에 2인분 시켜줘야 되고 또 두 사람 왔다 갔다 하니까 좀 복잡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두 사람만큼 힘을 낼 수 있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딱 왔어요. 그래서 두 사람만큼 동일한 시간에 일을 하더라도 일의 양은 그 두 사람이 한 거랑 똑같이 하게 됩니다. 뭐 물론 이 사람이 힘이 더 강하고 일을 더 많이 했으니까 일당은 더 많이 줘야 되지만 두 사람 몫을 줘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뭐 식사를 하던 또 일을 할 때 어떤 간편성을 생각할 때 이 힘 있는 한 사람의 인부가 더 효율성이 좋거든요. 아마 이렇게 해서 승압을 하는 것이 제조사에서는 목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무리가 없을 듯합니다. 그리고 자동차의 출력이든 전기의 전력이든 기본적인 개념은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돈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을 곰곰하게 아, 이런 이런 연관성이 있구나 생각을 하시면 이 자동차의 출력이든 앞으로 전기차의 출력이든 이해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특히 자동차 리뷰를 뭐 하시거나 아니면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요 정도 개념, 이거 절대 어려운 개념이 아니에요. 아주 기본적인 걸 여러분들이 핵심적으로 꼭 아셔야 될 부분만 이렇게 딱 집어서 복잡한 공식 이런 것들을 다 생략하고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요거는 머릿속에 꼭 이렇게 마스터하시고 또 말씀하실 때 그 상관관계를 청취자들에게, 시청자들에게 잘 전달을 해주시면 들으시는 분들도 아, 이게 이래서 이런 작용이 일어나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아까 이제 병 따는 걸 예를 들었는데 뭐 제한된 시간 내에 병을 많이 딸 수는 없지만 남들이 못 따는 병을 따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느냐. 그 강한 토크가 그래서 중요한 건데 왜 그건 얘기 안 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 내에 100병은 못 따지만 한 50병, 60병밖에 못 따지만 누구도 딸 수 없는 병을 딸 수 있는 그 강력한 순간적인 힘을 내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가치가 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디다 씁니까? 너는 집 날라, 너는 건설 중기, 너는 중장비를 해. 그래서 그런 강력한 토크를 기반으로 한 디젤 엔진, 회전수를 높이는데 한계가 있지만 비트는 힘을 통해서 무거운 짐이나 무거운 어떤 물건을 옮기는데 효율적인 그런 토크 기반의 동력원들은 이런 산업기계에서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디젤은 디젤대로, 또 가솔린은 가솔린대로, 또 레이싱 현장에 보시면은 F1이라든지 DTM 같은 극한의 스피드를 추구하는 경기에서는 디젤차를 사용을 못합니다. 회전수를 높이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 내에 일을 하시는 총량, 다시 말해서 최고속에 도달하는 어떤 그 힘, 이런 거에 있어서는 디젤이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토크는 강하게 낼 수 있지만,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출력을 내듯이 전기차도 마찬가지로 전압과 전류가 곱해져서 출력을 내는데, 전류량을 늘리는 것보다는 전압을 높여서 출력을 내는 게 구조도 단순하게, 전선도 얇고 단순하게 가져갈 수 있는 효율적인 구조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높인 만큼의 제곱으로 손실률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에너지를 운영하는 부분에 있어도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력 단위와 자동차의 단위, 그러니까 킬로와트, 그 다음에 HP, PS, 이것은 다 통용되는 비슷한 개념의 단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별개로 생각해서 혼돈하지 않으셔도 된다. 결국은 전력을 만들어내는 원리와 자동차의 출력을 만들어내는 원리는 거의 비슷하다. 그래서 연관해서 생각하시면 아주 쉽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뭐 이런 지식들은 모르셔도 뭐 크게 상관은 없어요. 알면 좋은데, 예, 차라리 전 어떤 때는 뭐 레시피 하나 좋은 거 알고 있는 게 실생활에도 도움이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차 좋아하시는 분들끼리 모여서 야 그게 뭐야 그러면 또 이렇게 그건 말이지 하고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또 어깨도 으쓱하고 또 배운 거 다시 한번 복습하기도 하고 언젠가는 또 그리고 써먹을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예, 사소한 지식이라고 넘기기보다는 아 요런 것들도 좀 알아두면 도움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예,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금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예, 행복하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